우리 베드로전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나그네길 필수 아이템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나그네길 필수 아이템. 그리스도인은 천국 시민이지만 세상에서는 나그네로 삽니다. 땅에 발을 딛고 하늘을 사는 인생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 지구 또는 물리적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제도, 사상, 관습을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이 필요한 인간 삶의 총칭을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아파트 경비원들은 한여름 에어컨 없는 경비실에서 근무해야 하고, 또 청소원들은 화장실에서 휴식을 취하게 하는 우리네 현실이 바로 하나님이 우려하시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세상 속 나그네로서 그리스도인은 머물며 지나갑니다. 머물며 지나갑니다. 나그네로서 세상에 머물죠. 머무는 곳에 우리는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일궈갑니다. 그러나 또한 나그네로서 세상에 지나갑니다. 이 세상이 영원한 안식처가 아님을 알아서 본향을 그리며 삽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에 가야 함을 알아서 삶의 영화를 늘리지 않고 나누고 베풀며 삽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사는 그리스도인은 분명 나그네입니다. 나그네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의지할 지팡이, 보호할 옷, 그리고 힘을 줄 음식 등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그네 길을 걷게 하시면서 그 나그네 길을 걷는 당신의 자녀를 세상에 알몸으로 던지시지 않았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나그네의 필수 아이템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시작을 합니다. 너희들이 찬양해야 될 이유가 있다. 너희가 하나님께 막 박수를 보내야 될 이유가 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너희들이 놀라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그냥 나그네가 아니라 선택받은 나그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그네길 선물이 있습니다. 이 선물은 나그네의 삶을 잘 통과하면 받는 훈장이 아닙니다. 마지막에나 보고 누릴 수 있는 결과물이 아닙니다. 선택받은 나그네가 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이 세상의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역사하는 선물이고, 포장된 선물이 아니라 완전히 언박싱된, 개봉된 선물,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라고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 아이템만 있으면 우리가 신앙의 나그네로서 넉넉히 세상에 머물고 또한 세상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나그네길 아이템이 무엇이라고 바울 사도, 베드로 사도가 소개합니까? 그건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소망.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중생했습니다. 다시 태어나면서 다시 태어난 생, 생한 능력이 또 하나 있는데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 우리의 몸이 새로 태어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태어난 우리에게 소망도 새롭게 태어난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 믿는 사람이 갖는 소망을 세상의 소망과 구별하기 위해서 산소망, living hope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리빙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전으로 찾아보면 단순하게 살아있는 이란 뜻도 가지고 있지만 또한 사전적 의미로 이런 뜻도 있습니다. 현재 활동하며 사용하고 있는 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빙이란 단어가. 그리고 living language, dead language라는 얘기를 합니다. Living language, 한국어 living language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언어잖아요. 그때 우리는 한국어를 living language라고 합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라틴어는 어떻습니까? 죽은 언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자는 남아있으나 어느 나라에서도 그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죠. 그때 우리는 그것을 죽은 언어, 그러나 현재 사용하고 있는 언어는 산 언어, living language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리빙 호프, 산 소망이라고 말하신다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주님이 주신 소망은 유효하며 왕성히 지금 활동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유효하며 지금 왕성히 활동하고 있다. 세상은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 데드라인이 있습니다. 불멸의 소망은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죽음의 선을 넘지 못합니다. 유효기간이 있다는 것이, 데드라인이 있다는 것이 이 땅의 소망의 특징이에요. 대기업 인사, 대기업 입사가 소망입니다. 대기업 입사만 하면 평생 먹을 걱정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죽으라고 대학을 가고 공부하는 이유가 어떻게든 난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나의 소망이야, 내 인생의 소망이야. 그런데 회사 다닌 지 이십 년, 이십오 년이 되자 명예퇴직의 압박을 받습니다. 앞으로 살 날이 삼십 년이나 남았는데 이놈의 대기업이 그만이야, 데드라인에 걸리고 만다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성장이 남달랐던 소녀가 있습니다. 배구 선수가 배구 선수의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런데 배구팀 동기의 폭력에 그 꿈을 접게 됩니다. 어떤 이는 극단적 선택으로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소망의 데드라인이에요. 지옥은 소망이 끝날 때 시작된다라고 하죠. 세상살이가 지옥같이 느껴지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끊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면, 우리의 소망대로 되면 이 세상은 지옥이 아닌 거예요. 왜 이 세상이 지옥같이 여겨집니까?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 끊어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망 하나하나가 데드라인에 걸려서, 유효기간에 걸려서 더 이상 무의미해, 무의미해지고 헛것이 되었을 때에 살맛이 안 나는 것이죠. 그리고 지옥같이 여겨지는 것이죠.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데드라인이 있는 소망을 품고 사는 한 세상은 지옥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나그네 길을 걸어가면서 데드라인에 있는 소망을 가지고서는 이 인생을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그 인생은 지날 때마다 지옥처럼 느껴질 뿐이에요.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 때문에 그런 거예요. 소망이 파괴될 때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 파괴될 수밖에 없는 소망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 데드라인에 걸리는 소망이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이 세상길이 지옥처럼 여겨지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난 자라고 얘기합니다. 새로 태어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무엇도 새로 태어납니까? 소망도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이후부터는 이전과 다른 소망이 우리 속에서 살아 움직입니다. 세상의 죽은 소망에 연연하지 않고 영광의 소망이 우리의 심정을 휘어잡는 거죠. 로마 제국의 번영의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었던 소망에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부활하여 누리는 영광의 땅 하나님 나라를 대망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나그네 길 목적이 되어서 방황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을 천국길이라고 말하면서 살아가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왜 천국길이라고 말했습니까? 그는 죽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데드라인의 소망을 가진 자들은 이 땅이 지옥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리빙 호프를 가지고 있는, 살아있는 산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이 땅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국 가는 길이라고. 천국 가는 길이라고. 얼마나 소망에 의해서 우리가 인생의 평가가 극명하게 달라지며 소망에 의해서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는지가 결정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산 소망을 주셨습니다. 산 소망을 붙잡아야 이 나그네 길이 천국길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이 나그네 길이 천국길이 됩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데드라인에 걸려있는 소망을 움켜잡고 그 부스럭이라도 먹겠다고 아둥바둥거리면 어느 순간 우리의 인생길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옥길이라고. 나는 지옥에서 살고 있어. 무엇이 지옥을 만듭니까? 내가 품은 소망이. 무엇이 천국을 만듭니까? 내가 품은 소망이. 무엇이 우리의 소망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 소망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에겐 하나님 나라가 있다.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진다. 주께서 너희들의 모든 고난의 길을 갚으실 것이다. 이 소망을 붙잡는 자는 나그네 길이 천국길이 될 줄 믿습니다. 나그네 길 필수 아이템 그 둘째는 자산입니다. 자산. 여러분, 나그네 길 아무것도 없이 갈 수 없습니다. 옷이 필요합니다. 음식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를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시대를 신봉건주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 신봉건주의 시대, 기울어진 운동장의 시대에 이상하게도 아이러니하게도 희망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노력해라, 성실하라, 그러면 성공한다 라고 하는 희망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의 시대, 이 신봉건주의 시대의 이 희망을 어떤 희망이라고 합니까? 희망 고문이라고 표현되는 거죠. 안 될 것을 알면서도 될 것 같다는 희망을 주면서 상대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 그 희망 고문이잖아요. 봉건주의 시대는 희망 고문을 줍니다. 안 되는 걸 알아요. 그 희망을 말하는 자도 안 되는 걸 알아요. 그런데 속이는 거죠. 아니, 된다니까. 노력하면 된다니까. 성실하면 된다니까. 아니요. 기울어진 운동장의 시대, 신봉건주의 시대는 안 돼요.
노력해도 안 돼요. 성실도 안 돼요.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청년이 부산에 가려고 합니다. 서울역에서 티켓팅을 하려는데 돈이 없어서 케이티엑스를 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무궁화호를 끊었습니다. 무궁화호를 기다리면서 전광판을 보니까 출발하는 시간이 탁탁탁 나오지 않습니까? 그 전광판을 보니 자기의 열차가 열 시에 출발합니다. 무궁화호가. 그런데 케이티엑스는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합니다. 도착 시간을 보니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하는, 이십 분 늦게 출발하는 케이티엑스가 이십 분 앞서 출발한 무궁화보다 무려 두 시간이나 빨리 도착하는 시간표가 적혀져 있습니다. 청년은 혼자 중얼거립니다. 나보다 이십 분 늦게 출발한 사람이 나보다 두 시간이나 빨리 도착하네. 어떻게 내 인생하고 똑같냐. 이게 기울어진 운동장의 표현이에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아무리 무궁화호를 첫 차를 끊는다 할지라도 심지어 한 시간 늦게 출발하는 케이티엑스보다 늦게 도착하는 현실. 금수저, 은수저에게 유리한 세상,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경쟁에 이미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나그네길이 이미 경쟁에 있어 출발선이 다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유교회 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기울을 던진 운동장에서 사실은 저 끝자락에 있는 존재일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케이티엑스를 태워보고, 태워주고 싶겠지만 무궁화를 태울 수밖에 없는 세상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산이 있는 자가 유리합니다. 상속이 있는 자가 유리합니다. 이어받을 것이 있는 것이 유리한 세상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니네들이 걸어가고 있는 세상이, 그 나그네 길의 그 세상이 잠시 머무는 그 세상에 기울어져 있거든. 많은 이들이 유산을 갖고 있어. 상속을 갖고 있어. 로마 시민은 태어나면 부모님이 로마 시민이면 자녀들도 로마 시민이 돼.
너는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 그런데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게 있어. 아, 저 사람은 금수저야, 저 사람은 은수저야, 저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한탄하고 있을 동안은 그 나그네 길은 지옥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다. 유업이 뭡니까? 유산, 상속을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기울어진 운동장 속에서 부모에게 혈통적으로 로마 시민을 이어받은 사람들을 보면서 말하는 겁니다. 너희에게도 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너희에게도 유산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유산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자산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유산의 특징은 어떠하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자산의 특징을 거꾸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세상의 자산은 썩고 더럽고 쇠하여 사라지는 것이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어떤 이는 인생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화장실 개수 늘리기, 그게 인생이었다고 말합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화장실이 실내에 있느냐 실외에 있느냐, 크게 재산 불리기의 관건이었어요. 화장실을 집안에 두게 하는 것이 자산 중에 자산이에요. 팔십 년대는 이제 그 실내에 있는 화장실이 하나이냐 둘이냐 이 싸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와서는 그 화장실이 두 개인 집이 강남에 있느냐 외곽에 있느냐 이 싸움 벌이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물려받은 썩은 자산들이죠. 이것이 우리가 물려받은 더러운 자산들이죠. 이것이 우리가 물려받은 쇠하여 사라지는 자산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그런 화장실 늘리기 자산이 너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절대로 썩지 않고 절대로 사라지지 아니하는 자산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 자산으로 인하여서 너희는 넉넉히 넉넉히 이 나그네 길을 통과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막연하게 먼 미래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자산은 그 첫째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확신이라고 하는 자산이 우리에게 넘치게 됩니다. 이 확신이 넘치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열정이 불타오릅니다. 열정이 영어로 N, in, in이라는 단어와 데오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Enthusiasm. 하나님이 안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안에 있는 상태를 열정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열정은 모든 일의 출발이죠. 열정이 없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한 청소년 자매가 간절함을 달라고, 그게 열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열정이 있어야 일을 시작하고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나의 주님 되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확신이 생기는 그 순간 우리 안에 뜨거운 불덩이 하나가 떠오르면서 어떤 일이든지 간에 불붙이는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리하여서 출발은 늦었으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의 잠재성이 폭발하면서 우린 너끈히 따라잡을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 인생 속에서 체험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결국은 갖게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엔 이 자산이 있습니다. 썩지 아니할, 쇠하지 아니할 확신과 열정, 그리고 세 번째로 주시는 하나님의 자산, 하나님의 필수 아이템, 보호, 이것이 합쳐질 때 폭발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보십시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나그네 길을 갈 때에 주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선택하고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선택해서 구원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말세가 온다는 거예요. 말세. 그 말세는 요즘 말로 하면 혼란스러운 때라고 할 수 있죠. 위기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말세가 온다 이거예요. 근데 그 말세에 너희들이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휘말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구원할 것이며 내가 그 혼란의 때에 너희를 어떻게 한대요? 보호하겠다. 이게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보호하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자산의 특징은 썩어지고 세상의 자산의 특징은 쇠하여 사라져요. 언제? 말세를 만나면. 누구나 인생의 말세 다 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꼭대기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어느 순간 말세를 만나 나락으로 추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안정장치가 우리에겐 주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말세의 때에, 혼란스러운 때에, 위기의 때에 네가 최선을 다해서 무엇인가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것들이 붕괴의 조짐을 당할 때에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나그네 길을 통과하면서 또 나그네 길에 잠시 머물기 위해서 집도 짓고 잠시 머물기 위해서 너희가 음식도 냉장고에 채워 넣겠지. 그것이 썩을 때가 올 거야. 그러나 나는 그것을 썩지 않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견디라, 맞서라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보호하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느껴지는 게 뭔지 아세요? 나이가 들면서 느껴지는 건 뭐냐면 외부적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 이거예요. 저는 혼자서도 잘해요 라고 생각했었어요. 저는 병원에 안 가겠다는 꿈도 꿨어요. 나는 병원에 안 갈 거예요. 근데요, 인생은 말세가 오더라고요. 내 몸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제가 체력이 강하진 않지만 건강은 했거든요. 잔병치레 없이 살았거든요. 그런데요, 인생은 말세가 오더라고요. 위기가 오더라고요. 그때 다 필요 없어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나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심을 절실히 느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그네 길 걸어가면서 일 년, 이 년 나이 들어갈 겁니다. 나그네 길 걸어가면서 가지고 있던 자산들이 붕괴의 위험에 직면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나의 능력으로 너를 보호할 것이다. 이것이 나그네 길 필수 아이템이에요. 기울어진 운동장과 신봉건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붙잡아야 될 말씀, 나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
말세에도 나를 넉넉히 구원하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있다. 그때 우리는 다시 한번 박차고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툴툴 털고 힘을 얻으면서 여전히 나, 내 안에서 불타고 있는 그 열정, 그 열정을 가지고 푯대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그네 길의 필수 아이템 세 가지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에겐 소망을 주셨어요. 죽은 소망이 아니에요. 산 소망. 그 산 소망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은 천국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산을 주었어요. 그것은 썩지 않는 자산이에요. 사라지지 않는 자산이에요. 확신과 열정으로 앞서간 자들을 따라잡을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 번째 보호라는 자산을 주셨습니다. 말세라는 위기와 혼란스러움을 만났을 때에 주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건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세 가지 자산